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강의를 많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오프라인 강의를 준비하시던 선생님들은 굉장히 혼란스럽게 되었어요. 할 줄도 모르는 인터넷을 만지고 실수를 하는 일이 빈번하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집에서 편하게 온라인 강의를 보고 듣고 또 카페에서 듣는 풍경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강의를 듣는 어느 고등학생에게 물어보았어요. 그 학생이 말하더라고요. 강의실에서 듣는 것보다 방 안에서 나 혼자 온라인 강의를 시청하는 것이 더 집중이 잘 돼요. 맞아요. 온라인 강의에 참 장점이 많습니다. 또한 녹화된 방송은 수십 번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장, 장점만 있을까요? 온라인 강의를 할 때부터 우려했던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죠. <laughs> 맞죠? 한쪽 화면에는 강의를 듣는 척하지만 다른 한쪽은 게임을 하고 있죠. 솔직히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전도사님은 이것을 보면서 학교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예배의 모습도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얼굴 못 본 지 삼 개월이나 지났습니다. 그 삼 개월 동안 여러분에게 온라인 컨텐츠로 말씀을 전해주기도 하고 또 실시간으로 예배를 방송하기도 했어요. 근데 그러면서 드는 질문이 과연 여러분들이 예배를 경건하게 잘 드리고 있을까? 그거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에 대한 자세와 예배가 왜 필요한지 그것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예배드려야 되는지 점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배가 생겨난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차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크면은 차를 구입하고 운전을 할 때가 오겠죠. 근데 그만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과실로 사고를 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접촉사고를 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확실한 법이 있죠. 우리가 한 행동만큼, 그 과실만큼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것이 룰이에요. 누구나 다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사고에 대한 그 보상, 그 값을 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러면 형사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은 형사처벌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런 친구들 아무도 없어요. 돈이 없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가지 찬스가 있습니다. 아빠 찬스, 엄마 찬스. 부모님이 우리를 대신하여서 그 보상을 대신해 주시면, 그 값을 대신 치러주시면 우리는 형사처벌 받지 않아도 됩니다. 죄의 문제도 이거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당연히 그에 대한 벌을 받아요. 마찬가지예요. 죄를 지으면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죄의 심판을 하십니다. 근데 심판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떨어지는 거예요. 생명이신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에게는 생명력이 빠져나가는 거죠. 결국 늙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 결국 죄를 지으면 다 죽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죽지 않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앞에서와 같이 누군가가 나의 그 죄에 대한, 과실에 대한 책임을 물어준다면, 나 대신 누군가가 대신 그 죄를 지고 죽어준다면 나는 살 수 있는 거예요. 예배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대속의 예배의 핵심이 있습니다. 옛날 구약의 예배에는 소나 양이 나 대신에 죽는 그 대상이었어요. 그래서 구약의 예배에는 소나 양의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소나 양이 오면은 그 머리에 나의 죄를, 나의 죄를 산사시 다 고하여서 안수로 다 넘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를 인가받은, 인계받은 그 소나 양은 결국은 피 흘려 죽게 됩니다. 원래는 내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대신 죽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예배는 그렇게 화려하지도 음악도 매혹적이지도 않았습니다. 오로지 짐승의 비명과 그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것이 구약의 예배였어요. 바로 이것이에요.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배는 죽고 사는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죄로 인해 죽든가 아니면 내 죄를 그 누군가가 대신 져서 죽든가, 그것이 바로 예배였습니다. 이렇듯 중요한 예배, 이 예배가 구약에서 첫 번째로 진행됐던 역사적인 순간이 열립니다. 오늘의 말씀이에요. 레위기 말씀이죠. 모세에게는 형이 있습니다. 아론이라는 형이 있어요. 아론에게는 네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이 첫 번째 예배의 대제사장으로서 일하게 되었어요. 영광스러운 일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여러분, 구약의 예배는 오늘날 예배처럼 한 시간 안에 한 시간 반 만에 끝나는 그러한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드리는 예배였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지정하신 옷을 다 입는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많은 회중들, 이백만 명의 회중들이 다 모일 수 있는 시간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 죄, 회중들의 죄를 일일이 다, 또는 대표자들이 나와서 그 대신 죽을 소나 양에게 안수기도 하고 회개하는 시간도 엄청 길겠죠. 그리고 그 양을 죽이면은 소가 여러분 금방 죽는 줄 아십니까? 죽는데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걸려요. 그 비참한 것을 다 보는 시간 너무너무 힘들죠. 그리고 그것을 각뜨고 또 자르는 가죽을 벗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그렇게 중노동을 해서 나답과 아비후는 이미 피곤한 상태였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 대속물, 짐승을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 순간이 왔는데, 아, 이런 불이 가까이 있지 않고 저기 멀리 회막 안에 있네요. 요즘같이 라이터로 탁 켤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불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오다가 바람 불면 훅 꺼지고 훅 꺼지고, 그러한 것이 바로 옛날의 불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나답과 아비후도 아마 시도했을 거예요. 근데 실패를 하죠. 짜증이 나죠. 몸은 피곤하죠. 그런데 마침 옆에 보니까 어, 다른 불이 가까이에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똑같은 불인데 그냥 저거 써. 아, 정말 우리 이만큼 준비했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 뭐라 안 하시겠지. 그냥 대충 해. 대충 해. 귀찮아. 피곤해. 라는 말 때문에 다른 불을 사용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지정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그 짐승에 불을 붙였을 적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붙였던 그 불이 갑자기 거세져서 그들을 집어삼켜서 완전 새까맣게 타 죽였어요. 성경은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셨다. 여러분, 이것을 읽으면 화가 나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가 두 시간, 세 시간 예배를 드리다가 잠깐 좋은 거, 잠깐 흐트러진 거, 그거 가지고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하시나? 그렇게 쫓아내시는 분이시나? 하나님, 그래서 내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예배드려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뭐라고 얘기했죠? 예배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목숨이 걸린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랬어요. 이 예배는 너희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될 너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야. 그런데 그 예배 시간에 너희가 존다고? 너희가 아무렇게나 행동한다고? 장난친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너희 살고 싶지 않니? 너에게 준 마지막 기회인데 그것을 그렇게 허비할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심지어 이것은 인류 역사상 첫 번째 예배였습니다. 첫 번째 예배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에 조금 빗나가면 이천 년, 사천 년 후에 우리 예배는 완전 망가질 거예요. 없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예배는 너무 엄숙하고 중요했어요. 그리고 목숨이 달린 문제였죠. 왕에게 큰 죄를 지은 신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어야 됐어요. 왕도 이 신하를 아꼈던지 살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게 됩니다. 왕이 이야기합니다. 찰랑찰랑 물이 든 그 잔을 그에게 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가 만약에 이 잔에 있는 물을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성을 한 바퀴 돈다면 내가 널 살려주마. 그러나 그 물이 한 방울이라도 땅에 떨어지는 순간 너는 죽는다. 여러분들, 이 사람에게 있어서 이 한 방울의 물은 자기가 죽고 사는 문제였어요. 친구가 부릅니다. 어이, 뭐해? 그 친구를 위해 고개를 돌릴 수 있을까요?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어요. 아마 들리지도 않을 거예요. 이 물만 보면서 나의 목숨, 나의 목숨! 그러면서 그 물을 사수했을 거예요. 길바닥에 은화가 금화가 있습니다. 그 말 주겠습니까? 눈길도 안 줘요. 내 목숨과 금화 중에 뭐가 중요합니까? 똥이 있습니다. 똥을 밟았어요. 더럽다고 그럴까요? 절대 그런 거 없어요. 불평을 못해요. 그저 오직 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내 살 길, 이 물은 떨어뜨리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성 한 바퀴를 돌았겠죠. 얼마나 걸렸을까요? 하루 만에 돌았을까요? 이박 삼 일? 그래도 그는 불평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이 그에게 살 수 있는 유일한 살 길, 은혜의 길이었으니까요. 예배도 똑같습니다. 우리 예배는 그저 그런 예배가 아니에요. 죽고 사는 문제예요. 여러분이 죽든가 대신 누가 죽든가 하는 그러한 중요한 목숨이 걸린 문제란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죄를 대신해 죽을 그 어린 양처럼 우리의 대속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예배에는 옛날처럼 짐승과 짐승의 비명과 그 피비린내 나는 그런 예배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은 좀 자극적이지 않으니까 아, 예배 재미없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여러분은 자극적인 예배를 원하십니까? 좀 양도 죽이고 소도 죽이고 피도 좀 튀고 그 희열을 느끼는 그러한 예배를 즐기시나요? 옛날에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예배는 더 귀중한 피가 있습니다.
이 고등부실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그러나 고등부실 앞에 예배드리는 순간 그 십자가에는 예수님께서 달려 계신 거예요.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죄를 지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지금 달려서 지금 피를 흘리시고 죽어 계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앞에 떨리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자세가 어떻습니까? 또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혹시 온라인 개학 대참사 이 멘트처럼 혹시 한눈을 팔고 있지는 않나요? 한눈엔 예배, 한눈엔 다른 것. 더 나아가 아예 예배를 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예배가 있었나? 그게 뭐야? 아, 가긴 가야 되는데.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내가 내 죄로 인해 죽든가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죽든가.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죠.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너무 소중한 예배입니다. 살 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이 지금 우리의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장이에요. 예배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예배 자리에 나오십시오. 경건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다른 불이 아닌 그 불만 사용하는 고집으로 예배를 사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